내가 하기로 정해놓은 것에 대해서 무슨 일이라 하더라도 내 자신과의 약속이니까 그것을 잘 지키고 있는가. 바로 말하자면 결론이 그냥 해야지. 이런저런 고민을 하면서 자꾸 방황을 하고, 그 방황이라는 게 속성이 뭔지 알아요? 나도 방황을 해봐서 압니다. 방황은 늪입니다. 헤어나오려고 할수록 계속해서 빠져들게 됩니다. 그러니까 그냥 해라. 좀 더 적나라하게 얘기를 할까요? 그냥 닥치는 대로 해야 됩니다.
90%는 끝까지 못 가요. 100% 중간에 포기합니다. 10 중에 9명은 무조건 중간에 포기해요. 무조건. 네가 어떤 집단에 가든 다 똑같아. 이거 뒤집어서 얘기하면 이래요. 네가 끝까지만 하잖아? 상위 10% 안에 무조건 든다고. 끝까지만 하면. 근데 그 끝까지 한다는 게 참 힘들어. 끝까지 한다는 게 제일 힘들어. 근데 그걸 안 해서 상위 10% 안에는 못 드는 거야.
하냐 안 하냐 차이지 얼마나 열심히 하냐 열심히 안 하냐 차이도 아니에요. 열심히 하지 말고 그냥 하면 돼요. 왜? 이 세상의 90%는 열심히 안 하고. 너무 간단해. 열심히 하는 사람이 성공하는 게 아니야. 그러니까 하는 사람이 올라가는 거예요. 대부분 안 하기 때문에.
가장 중요한 건 얼마나 좋은 철학을 가지고 그거를 이루기 위해서 참고 인내하면서 앞으로 나아가느냐, 좋은 방향으로 나아가느냐가 가장 중요할 것 같고요.
끝까지 가야 된다. 그게 일단 우선이야.